우와. 안녕. 안녕. 네. 저는 Only Cry in the Rain 쇼챔피언으로 지금 첫 방하고 이제 끝나서 퇴근 중이에요. 꽃띠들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침부터 이른 시간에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고, 제가 Only Cry in the Rain 정말 애정하는 앨범인데 정말 긴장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예쁘게 응원해주고 꽃띠 꽃가봉도 이렇게 흔들어주고 꽃밭처럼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고마워요. 덕분에 제가 막 실수했던, 리허설 때 실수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긴장해서 막 발도 안 움직이고 이랬다가 정지가 됐었는데 그런 걸 다 이겨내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 하여튼 정말 재밌었습니다. 정말 쇼챔피언 무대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오늘 머리도 특이하게 이렇게 넘기고 해봤어요. 여러분 저녁 메뉴도 진짜 맛있는 거 드시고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앞머리를 살짝 넘기고 가르마, 네, 가르마도 다르게 타봤어요. 하늘이 엄청 예쁘지? 빠꾸! 하트 해주세요. 이렇게. 하늘이 너무 예쁜데? 잠깐 가렸는데. <laughs> 하여튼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저도 아직 그 무대 모니터링 제대로 못했거든요. 이렇게 끝나고 여러분들 봤으면 좋겠는 틱톡 챌린지도 막 신나게 찍고 셀카도 신나게 찍고 해가지고 모니터링은 이제 이거 라이브 방송 끝나면 해볼 거예요. 바로. 감사해요, 다들. 저녁 메뉴 추천해달라고요? 아, 아궁빵? 저녁 메뉴는 막국수에 보쌈. 어때요? 이거 좀 새롭죠? 막국수에 보쌈은 새로운 메뉴잖아요.
하여튼 여러분 Only Cry in the Rain 앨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 인사하고 싶어서 켰습니다. 퇴근길까지 기다려주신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안녕. 사랑해요.